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졸업을 앞두고 있는 예비 졸업생 응급구조과 삼 학년입니다. 오늘 서울대학교 병원 국가 국가, 국가 재난 응급의료센터장님께서 오늘 저희를 위해 특강해 주신다고 이렇게 또 와주셔서 오늘 특강 믿음관에 여기 모이러 가는데요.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가자, 가자, 가자.
미치겠다. 아... 여기는 저희 학식 먹는 곳.
너만 나오는데.
아!
뭐야.
마기꾼. 아, 아.
짜잔.
짜잔. 저희 과에는 이렇게 많은 합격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들 졸업하고서 희망하는 직장이 있다면은 한 번씩 말해 보실까요?
자, 건나형 시작.
병원이요.
자, 수, 아, 네.
저 병원이요. 너는?
병원이요.
너는? 아니, 오빠는?
너는?
나요?
<laughs> 너, 너.
공무원이요. 저 공무원이 되겠어요.
어, 병원은 어느 병원 가고 싶어요?
어느 병원이요? 아니, 그런 것까지 묻지 마요.
아니, 정, 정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자신 없냐?
안 나올 거야?
자, 여기가 저, 여기 소방관하고 이쪽 저희 사랑관이 저희가 주로 쓰는 강의실이 있는 건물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긴 해. 그거밖에 없긴 해.
일, 이 학년 때는 이 건물을 보통 많이 쓰고요. 삼 학년 되면은 자, 여기에서 어,
이 층이랑 오 층.
사랑의 팔자 보여?
자, 예, 이 층과 오 층에서 거의 모든 학기 생활을 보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사랑의 팔자?
강의실도 보여드릴까?
갑시다.
가봅시다.
갑시다. 이 층으로 갑시다. 이 층으로.
네, 여기 이렇게 서봐.
짜잔.
국가고시 칠 년 연속 백 퍼센트 합격.
자, 저희 전공심화 선배님들께서, 일 회 선배님들께서 어, 저희 응급구조과를 위해서 이렇게 가는 길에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 보인다.
응급구조사 선서. 왜 선서 안 해? <coughs>
여기 여기만.
말씀하시죠.
논문도 이렇게 쓸 기회가 있고요.
예.
네.
끝! 저는 곳.
저희는 여기는 저희 일, 이, 삼 학년 거의 공통으로 사용하는 강의실이고요. 자, 저희 과에 오시면 이렇게 개인별로 캐비넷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사랑관 이백사 호고요. 어, 여기서 보통 응급환자 관리학 실기 수-, 수업도 하고, 어, 국가고시 실기 준비하는 과목 연습도 여기서 보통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 국시 준비하는데 꼭 필요한, 어, 기도 애니, 음, 기도관리 애니고요. 자, 만지면 원래 안 되지만 이렇게, 이렇게 수지 교차를 해서 등, 뭐 성문의 기도기라든지 기관 내 삽관을 할 수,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기구고요. 어, 원래 보통 이런 침상에서 이 심전도 기계를 환자에게 부착해서 환자의 심장 상태를 검사해 볼 수 있는 그런 기, 그런 기계입니다. 자, 이거는 저희 아이브이, 그러니까 정맥로를 확보할 수 있는, 어, 그런 실습 연습을 할 수 있는 이제 장비입니다. 어, 일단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